성경의 주일, 첫날인 일요일에 대하여 거룩한 날 또는 성일이라 했나요? 거룩한 날 또는 성일이란 표현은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날로 구별할 때만 붙인 단어들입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가 아니면 함부로 아무 날이나 거룩하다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아무리 살펴봐도 주일을 거룩하다 성일이다 라고 한 곳은 어디에도 없답니다. 반면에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한 날을 정하시고 그 날을 하나님의 날로 지정하시고 그 날을 거룩한 날로 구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이 장 일 절 이 절. 많은 돌들 중에 다이아몬드가 특별하듯이 많은 날들 중에 하나님께서 다이아몬드 같이 한 날을 구별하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의 것과 일반적인 것을 구별하지 못할 때 영적 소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구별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다른 것을 갖다가 거룩한 것 대신 거룩하다고 할 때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은 마귀의 일입니다. 음, 즉 사람이 마귀에게 미혹되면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안식일은 하나님 외에는 누구도 폐할 수 없도록 창조의 일주일, 칠 일 중에 하루로 포함시켰습니다. 즉 안식일을 폐하려면 일주일을 육 일로 만들어야 안식일을 제대로 폐하여 없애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창조의 영역을 침범하면 안 되도록 하나님께서 창조의 한 날로 정함으로 없앨 수 없게 하심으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일주일은 칠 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즉 거룩한 백성이 아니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이 거룩한 날을 소홀히 하거나 마귀가 미혹함으로 이 날을 더럽힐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손가락으로 십계명을 쓰신 넷째 계명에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살인하면 안 되듯이 안식일을 안 지키면 안 되게 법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여 내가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의 표징을 삼았었노라. 에스겔 이십 장 십이 절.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안식일을 지킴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안식일 지키는 일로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징이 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믿는 자가 이 표징을 무시하고 안 지키면 누구와의 표징인 약속을 깨는 것입니까? 거룩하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과 언약을 깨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이 경배를 받겠지요. 이유는 표징인 언약, 약속을 사람이 파했기 때문입니다. 중요합니까? 너무도 중요한 문제이나 그리스도인들이 소경이 되어 진주요 다이아몬드를 일반 돌들과 구별을 못하는 소경으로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왜 안식일이 중요한지 자신이 다니엘을 통해서 말씀하신 바를 기억하라고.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도망할지어다. 너희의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 말씀은 주일이 미국 의회에서 안식일 대신 거룩한 날로 세우거든 도망가야 하는데 그날이 거룩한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뭐라고 말했나요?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다니엘 칠 장 이십오 절. 거룩한 하나님의 때와 법을 바꾸는 일을, 즉 안식일을 주일로 바꾸는 일을 하겠다 합니다. 언제 주일이 안식일 대신 서게 된다 합니까? 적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이 절. 처음 짐승은 로마 나라며 지금 바티칸이요. 나중 짐승은 미국입니다. 소경이 되면 영적 전쟁을 올바로 볼 수 없습니다. 안식일로 창조주요 구속주이신 하나님을 경배하느냐? 아니면 다른 날인 주일을 거룩하다 하며 성일이라 정하여 사람의 계명으로 다른 신을 경배하느냐가 영적 아마겟돈 전쟁의 핵심입니다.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안식일을 기억하십시오.